다음은 본 행사 시작과 동시에 우수 공공건축 사이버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작년에도 준비를 해주시느라 많이 애를 써주셨는데요. 우수 공공건축 사이버 전시회를 총괄하고 기획하여 주신 홍익대학교 건축학부 김정현 교수님께서 사이버 전시회에 대한 소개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이번 우수공공건축 사이버 전시의 큐레이터를 맡은 홍익대학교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curation을 맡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또 저 또한 이 공공건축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작년 전시에서는 함께 만들다라는 주제로 건축가뿐만 아니라 운영자, 사용자, 여러 주체가 어떻게 공공건축을 만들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봤고요. 이번 전시에서는 함께 누리다라는 주제로 공공건축이 누구에게나 자리를 내어준다라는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전제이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그것을 되새겨보는 그런 의미의 전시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전시를 기획하면서 많이 참고했던 책이 있습니다. 문화인류학자인 김한경 선생님의 사람, 장소, 환대라는 책이었는데요. 이 책에서는 철학적 의미에서의 환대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환대란 누군가에게 자리를 인정해주고 공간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 신원을 묻지 않고 보답을 요구하지 않으며 장소를 내어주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환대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사회 구성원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공공건축이야말로 이 환대의 개념이 가장 잘 실행되는 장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에서는 세대 간 이슈, 젠더 이슈, 장애인 이슈, 지역 주민 간 이슈, 여러 가지 이슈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공공건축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신체 기능이 온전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어린이나 어른이나 어르신이나 내국인에게나 외국인에게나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공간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의 공공건축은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공유할 수 있는 완충지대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를 통해서 공공건축 중에서도 이러한 환대의 개념이 잘 느껴지는 공간들을 선정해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저희 이 전시 주제 전체를 담은 트레일러 영상이 1분가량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 주제 영상 3편이 있는데 천천히 하나씩 보시면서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레일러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주제 영상으로 양천공원 책쉼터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보시겠는데요.
여기는 도서관이 아니다. 누구나 와서 이제 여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 처음에 건물을 지을 터를 먼저 고르러 다녔는데 굉장히 예쁜 감나무 한 그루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 나무를 꼭 살리면서 건물을 이 땅에 앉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사실은 출발을 했습니다. 나무는 기본적으로 이제 원형으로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원형의 어떤 공간이 빈 공간이 만들어졌죠. 근데 이쪽 편에 또 느티나무들이 몇 그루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쪽을 또 마찬가지로 느티나무를 살리는 쪽으로 해서 기존에 있던 나무들과 이쪽에 있는 유아놀이터의 이렇게 잔디의 선형, 그다음 저쪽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 키지트라는 놀이터의 또 선형, 이런 것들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어떤 환경을 디자인하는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공간 전체가 공원을 향해 열려 있고 또 공원이 공간 안으로 충분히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이 이 건물 안에 있어도 공원 안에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상상들을 해가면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건축 계획을 하면서 조금 더 신경 썼던 것들이 이 건물의 내외부를 이용하면서 사람들이 그냥 내부가 연결돼서 하나의 장소인 것처럼 느끼기를 바랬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건물이 전체적으로 곡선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 건물입니다. 그래서 그런 곡선형으로 디자인된 안에서 책장도 자연스럽게 그 선형 안에서 다 해결이 되고 공간 전체가 책에 둘러싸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책장 같은 것도 같이 디자인을 했고, 밖에서도 이렇게 곡선 부분에 처마 공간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 공간 안에 이렇게 담기듯이 외부에서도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공간이 자연의 형상처럼 부드럽게 흘러가는 그런 공간감을 만들려고 계획의 방향을 잡았습니다. 예전에는 도서관이라는 것 자체가 서재 같은 공간을 만드는 경향이었다면 최근에는 거실 같은 공간을 만드는 게 이제 최근의 경향입니다. 즉 이렇게 책이 그냥 그 공간에 있는 것뿐이지 여기가 책을 보러 오는 공간이다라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공원에 오신 분들이 책을 매개로 그냥 쉬실 수 있는, 편안하게 누구든지 들어와서 그런 공간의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나 와서 이제 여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 그게 이제 공공건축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모두에게 열려있는 공간이고 누구나 자기가 원할 때 와서 원하는 책을 보고 편하게 나무 그늘 밑처럼 아무 때나 오셔서 편하게 쉬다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서 양천 국민들한테 정말 사랑받는 그런 공간으로 오래오래 계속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실 영상은 맘껏 숲앤하우스라는 공간인데요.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단순히 어린이를 훈육하고 교육하는 장소가 아니라 어린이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자유롭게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자연과 함께 그런 놀이공간으로서의 유치원입니다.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이들은 놀기 위해서 태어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아이들은 놀 시간도 많이 없고 놀 공간도 많이 없습니다. 이곳은 전주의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사실은 뭘 마음껏 해볼 수 있는 기회가 갈수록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유니세프에서는 아이들의 자기 결정권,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스스로 결정해서 놀고 무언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 맘껏이라는 키워드를 아주 중요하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이 맘껏 하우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도서관 공간, 그 다음에 밑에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 여기서 2층에서 바로 이어져서 가면 미끄럼틀로 이어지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 놀이길이 나옵니다. 거기서 애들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올 수도 있고 물이 내려오니까 그것 따라서 물놀이도 할 수 있고요. 이 맘껏 숲은 사실 그 다양한 연령층의 아이들을 위해서 좀 다용도로 쓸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아주 꼬마애들서부터 청소년 애들까지 함께 서로 배려하면서 놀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놀이에서는 연속성하고 다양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놀이터에서 바깥 공간에서 연속성만 생각하기 쉬운데 이 맘껏 숲앤하우스에서는 그 건물과 건물 바깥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아이들이 어떤 공간적인 구분, 어른들이 정해놓은 룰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놀고 싶은 방식으로 끊임없이 탐색하면서 놀 수 있게 계획이 되었습니다. 전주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어렸을 때 여기서 다 한 번씩 노셨다 그러더라고요. 이곳이 놀이터로 만들어진 다음에 전주의 아이들이 이곳에서 놀아서 나중에 한 10년, 20년 후에 또 물어보면 아, 나 어린 시절에 덕진공원 맘껏 숲에서 놀았어. 이런 기억들이 쌓아갈 수 있다면 정말 의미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덕진공원은 전주 시민들이 많이 사랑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어린 시절을 보낸 기억들이 쌓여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맘껏 숲앤하우스에서는 어린이를 통해서, 어린이의 눈을 통해서, 놀이를 통해서 이 공간을 공유하고 기억들을 쌓아가는 곳이 되길 바랍니다.
또 함께 보실 영상은 주민들을 사방에서 맞이하고 민원인들의 공간이 중심에 있는 풍기읍사무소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읍사무소가 기존의 관공서의 역할을 넘어서 주민들이 소통하고 만날 수 있는 광장의 역할을 하면 어떨까? 처음에 이제 생각했던 거는 기존에 있었던 관공서들이 가진 특징들을 좀 다르게 생각해보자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딱딱한 어떤 관공서를 생각하기보다는 자기 집처럼 좀 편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건물이 어디에 위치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읍사무소가 도심에 위치하고 있었으면 새로 지어지는 읍사무소는 읍과 영주시가 만나는 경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풍기 같은 경우는 인삼이나 인견 같은 것이 되게 유명한데 풍기의 인자도 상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전면 도로에서 그 주차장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읍사무소보다는 바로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물이 앞에 나와 있고 주차장이 뒤로 들어가는 형태의, 그리고 그렇게 됨으로써 연결 광장이 강조될 수 있는 그런 배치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공시설들이 같이 이렇게 한 장소에 만들어지게 됨으로써 옆에 있는 놀이터에서 가서 놀 수도 있고 제은로에서 사람들이 만날 수도 있고 풍기 읍사무소 자체가 광장이 돼서 사람들이 편하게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전면이 없습니다. 사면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떤 하나의 정면을 가지기보다는 각각이 다 주민들을 맞아줄 수 있는 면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들어와서 만나는 그 지점에 주민들이 머물 수 있는 민원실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2층 같은 경우는 1층에 있었던 그런 인자 형태가 이제 도장 찍듯이 이제 양각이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나머지 부분들이 작은 마당들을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대회의실이나 소회의실과 더불어서 외부 공간을 같이 쓸 수 있는 작은 공간들을 함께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광장에서 할 수 있는 활동과 그리고 내부에 있는 프로그램과 연계할 수 있는 작은 마당들이 있는 것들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쉽게 만날 수 있고 일만 보고 목적형의 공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중요한 거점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영상을 보셨고요. 지금 그 우수공공건축.kr로 들어가시면 나머지 6개 영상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총 9개 영상을 준비했고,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원래는 작가의 집이었지만 그것을 리모델링해서 시민들에게 돌려준 미술관이라든지 아이 돌보는 장소가 바로 옆에 있어서 성별에 관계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육아와 일을 병행할 수 있는 업무 공간이라든지 어르신들이 사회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실 수 있는 노인복지관이라든지 이런 곳들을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주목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건축적인 아이디어와 장치들을 통해서 어떻게 다양한 사람들을 공공건축이 아우르고 들어오게 하고 또 머무르게 하는지에 대해서 전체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또 단일 건축물뿐 아니라 골목길이라든지 공원과 같은 도시 환경의 측면도 함께 주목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공공건축이 이렇게 좋아지기까지, 좋은 건축물들이 탄생하기까지 많은 여러 가지 제도적인 개선과 뒷받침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저희 국가건축정책위원회 박인성 위원장님과 강미선 위원님께서 아주 친근하게 설명을 해주셨고, 그것을 담아서 저희가 영상으로 제작했는데요. 저희 중간 첫 번째 세션 끝나고 쉬는 시간에 그것들을 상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함께 누리는 공공건축 이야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세 개의 영상밖에 보지는 않았지만 함께 환대하고 또 마음껏 누리면서 주변에 열려있는 그러한 공간들의 이야기를 잠시 엿볼 수 있었었고요.